첫 번째 프로모션. 프리미엄 제품 2대 선택 구매 시 주방의 핫 아이템 250불 상당의 엑스포텐 압력밥솥 증정. 두 번째 프로모션. 6년 약정 프리미엄 제품 한 대 렌탈 시 3개월 렌탈료 면제. 세 번째 프로모션. 청정기 비데 일시불 구매 시 첫 번째 오더에서는 10% 할인, 두 번째, 세 번째 오더에서는 15% 할인. 네 번째 프로모션. 정수기 P300L 한 대 렌탈 시
예지야, 내가 이번에 멤버십으로 사용하던 코웨이 정수기를 냉온 정수기로 바꾸면서 비데를 하나 구매했더니 250일짜리 알텐바워 압력밥솥을 사은품으로 주더라고.
뭐?
거기에 정수기 3개월 렌탈료 면제와 비데 10% 할인까지 받고 완전 일석삼조야. 엄청나지 않니?
와, 나 압력밥솥 필요한데 그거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다고?
프리미엄 제품 두 대를 렌탈하던가 렌탈 플러스 일시불을 하면 준대. 그리고 렌탈료 3개월 면제와 일시불 10%도 받을 수 있고. 아, 일시불 두 개를 하면 저가 상품은 15% 추가 할인을 해준다고 한다?
와, 대박. 너 정말 코웨이 직원 같다. 나도 빨리 해야겠다.